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공력을 쌓아놓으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공력이란 말은 힘쓰고 애쓰고 공들여 놓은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마다 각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쓰고 애쓰고 공들이는 것들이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속한 그 영산신학대학원에 다닐 때의 일입니다. 같은 그 신학교 동기 학생들이 한 교실에서 3년 동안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인격과 성격을 잘 알 수 있고 그리고 신앙의 모습도 대충 잘 알게 됩니다. 저의 경우에 신학생 시절은 과연 어땠을까요? 제가 다녔던 그 영산신학대학원은 제가 입학할 시 동기들이 한 90명가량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나이가 당시 입학할 때가 27살이었습니다. 같은 그 동기들 가운데에서 나이가 가장 적은 막내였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가장 많으신 분들은 거의 60세가량이 되었습니다. 서로 동기이지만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저를 바라볼 때 어떻게 보면은 좀 아들처럼 그렇게 어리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 그 신학교 다니면서 또 청년부에서 조장과 전도실장을 하면서 누구보다도 그 전도와 기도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매주 그 청년들 이끌고 병원 전도 나가고 또 유치장 전도 가고 노방 전도 가고 또 지하철 전도도 가고 또 공장 기숙사 전도도 가고 거의 매주 전도에 미치다시피 그렇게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전도상도 계속 타고 제가 맡은 그 조구역이 많이 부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학교 공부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옛날 한국의 그 최권능 목사님이라고 본명은 최봉성 목사님인데 이분이 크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신학교 시절에 기도와 전도를 아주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그분이 외친 그 유명한 전도 구호가 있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하는 전도 구호가 바로 이분이 하신 겁니다. 그러나 이분이 이제 신학교 때는 그 공부를 못해가지고 시험 때마다 백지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그 다음 날인데 바로 전날에 산에 가서 밤새도록 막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시험을 치는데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시험에는 성령님도 쩔쩔매는구먼 하고 유명한 말까지 했습니다. 그는 이제 결국에 4년이면 남들 다 신학교 졸업하는데 7년이 되어서도 신학교를 졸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하루 한날 교무실을 찾아가 가지고 교수님들에게 말씀했습니다. 교수님들, 아뢰 말씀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교수님들 먼저 제가 말하기 전에 저와 함께 기도를 좀 합시다 하면서 그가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같이 부족한 죄인을 불러서 이렇게 예수님 믿게 하시고 또 신학교에 나와서 또 이렇게 또 귀한 공부도 하게 하시고 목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공부만 잘해야 목사가 됩니까? 하나님의 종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해야 되는데 저는 기도하고 전도 열심히 하느라고 그동안 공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교수님들이 나에게 이제 졸업장을 주어서 나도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옵소서. 주실 줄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나 간절하고 뜨겁게 기도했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덩달아서 아멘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친 후 그 최봉석 신학생이 그 외국인 마펫 그 교장님에게 졸업장을 달라고 청했습니다. 그러자 교장님은 안 됩니다. 1년 더 공부해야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이제 최봉석 신학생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교장님과 교수님들이 약속을 어기면 어떻게 합니까? 조금 전에 저희 기도에 전부 아멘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이렇게 바로 깨트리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 교수님과 교수님들이 나중에 회의를 하면서 할 수 없이 그에게 졸업장을 주기로 했습니다. 전무후무한 낙제의 기록을 세운 그 최봉석 신학생이 이렇게 해서 졸업장을 받고 유명한 부흥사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낙제한 신학생이 졸업한 스토리가 평양신학교 역사의 미담으로 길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상 최권능 그 목사님에 대한 신학교 시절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저의 신학교 시절 이야기는 어떨까요? 저도 신학교 시절에 전도와 기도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습니다마는 공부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신학교 시절에 최권능 목사님처럼 아주 낙제할 정도로 나빴느냐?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신학교 그 동기들보다 나이가 가장 적고 그에 따라서 아무래도 그분들보다 기억력이 좀 좋다 보니까 시험 때만 되면 반짝 내가 공부를 해도 <laughs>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성적은 나왔습니다. 제 생각에 한 80점 이상은 평균 되고 상위 한 20% 정도 수준에는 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전도와 기도를 아주 열심을 내니까 그것을 지켜보던 나이가 많으신 제 동기분이 저에게 이런 의미 있는 말을 했습니다. 아, 참 열심이네요. 참 보기 좋습니다. 그렇게 젊었을 때부터 기도의 전도를 열심을 냈고 쌓아놓으니까 그 쌓아놓은 경력 나중에 다 찾아 먹을 겁니다. 그래요. 아닌 게 아니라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주의 종으로 이제 목회 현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보면은 공부만 아주 지독하게 열심을 해가지고 우수상 받고 장학금 받은 분들 있어요. 근데 전도 기도는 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목회가 별로 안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쌓아놓은 게 있어서 그런지 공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있을 때 교구를 이제 4개의 교구를 이제 맡았었는데 보통 2년마다 돌아다녀요. 맡은 교구가 다 이렇게 꽤 부흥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런 그 부흥되는 그런 결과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Rome was not built in a day. 로마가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았다. 즉 여러분 미리부터 실전 훈련도 받아야 되고 공력도 미리미리 쌓아놔야만 합니다. 될 수 있으면 많이 쌓아놔야만 좋습니다. 즉 기도도 봉사도 전도도 각종 헌신도 많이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그 저축한 것을 꺼내 먹을 수가 있고, 하나님도 그래 네가 저축했으니 이거 달라고 하니까 그 이거 저축한 건 내가 이자 쳐서 주마 하고 이거 받아라 하고 이렇게 주시지, 저축한 거 하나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걸 가지고 달라고 하면은 하나님도 좀 난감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마귀가 늘 우리를 이렇게 참소를 합니다. 하나님, 저 녀석은 저축도 하나도 안 했는데 하나도 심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마구 주시면은 어떻게 합니까? 그건 하나님이 공의의 법칙에 어긋납니다. 그러니 저 인간에게 그런 거 좋은 거 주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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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막 이렇게 그냥 참소를 합니다. 고로 여러분, 하나님께 많이 받기를 원하시면은 많이 심어야 하고 많이 저축을 해놔야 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이여, 젊었을 때 열심히 심으십시오. 젊었을 때 열심히 공력을 쌓아 놓으십시오. 그래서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되어야 이제 쪼들리지 않고 그 저축한 것을 찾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즉 젊었을 때 그 시절이 금방 지나가고 너도 금방 나이가 먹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체력이 딸리고 지력도 딸리고 영력도 딸릴 때가 돼서 아유 내가 능력이 없구나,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젊었을 때 능력 있을 때 힘 있을 때 미리부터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하고 헌신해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되어서 그 저축한 것을 찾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진리입니다. 그런데 저축은 하나도 하지 않고 공력을 쌓아놓지도 않고 뭐 나중에 뭐 잘 되겠지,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야. 아니에요. 꿈 깨세요. 헛된 꿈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쌓아놓지도 않고 심어놓지도 않고 잘 되겠다, 나중에 잘 될 거야, 스스로 자기 가스라이팅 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루라도 젊었을 때 힘이 있을 때 열심히 노력하고 공력을 쌓아놔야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나이가 먹은 사람은 어떡합니까? 늙으신 분은 어떡합니까? 이런 분은 이 땅에서 하루라도 사는 동안에 열심히 자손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죽기 전까지 공력을 쌓아놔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이 죽은 후에 그 자손들이 부모가 저축한 것을 얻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백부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 지방에 들어가셨어요. 거기에 로마의 백부장이 살고 있습니다. 백부장이 아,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구나 라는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소원이 있었어요. 자기의 그 사랑하는 종이 중풍병이 들어가지고 너무나 괴롭고 죽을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자기하고 친한 유대인 장로들 몇 사람을 보내어서 자기의 종을 좀 치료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장로들 몇 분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예수님, 이 백부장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 백부장은 평상시에 공력을 많이 쌓아놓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장로들이 예수님께 가서 단체로 예수님께 부탁을 했고, 예수님이 그 부탁을 듣고 그들의 요청대로 그 집에 가는 발걸음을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분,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또 다른 로마의 백부장이 나옵니다. 이름이 고넬료입니다. 이 사람 비록 이방이지만 그 집안 모든 사람들이 당시에 성령을 받는 그런 기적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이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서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고 보고 두려워하여 주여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보십시오. 고넬료는 미리부터 기도와 구제의 공력을 많이 쌓아놔 하나님께 상달을 시킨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해가지고 그 쌓아놓은 공력의 보답으로 하나님이 이제 베드로를 그의 집안에 천사를 통해서 보내게 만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복음의 말씀을 전하니까 그 가족 식구들에게 전부 성령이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바로 미리 쌓아놓은 공력의 보답으로 준 겁니다. 또한 여러분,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다비다라고 하는 여자 집사님이 나옵니다. 성경은 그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렇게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은 이 도르가, 이 다비다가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시체를 다락에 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 소식을 듣고 급히 그녀의 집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러자 모든 과부들이 베드로 곁에서 울면서 다비다가 생전에 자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속옷도 지어주고 겉옷도 지어줬습니다 하고 눈물을 짭니다. 즉 이렇게 구제를 많이 한 다비다가 죽었으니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좀 해보십시오 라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다락에 올라가 그녀의 시체를 향해서 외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아, 그러자 그녀가 살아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힘이 많은 구제와 공력을 쌓아놓으니까 죽음에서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맛본 겁니다. 오늘의 본문에 들어가 봅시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가지고 주님의 복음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를 처음 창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이 떠난 다음에 그 교회에 또 여러 분들이 또 들어와 가지고 각각 헌신하고 봉사하고 각각 나름대로 공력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 그 쌓아놓은 공력을 따라서 봉사한 것에 따라서 각각 상과 복을 주려고 하는데 그 봉사가 진짜 봉사였는지 가짜 봉사였는지 불로써 공력을 가려낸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짜 공력은 불에 타서 없어질 것이고 진짜 공력은 불타지 않고 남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공력을 쌓아놓고 여러 가지 봉사와 헌신을 했어도 그것이 시기와 질투로 하고 또 위선과 명예욕으로 쌓아놓은 공력은 다 꽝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들도 예수님을 믿었으니 구원은 받지만 불 속에서 구원받은 것처럼 간신히 구원받은 모습이지 그 공력에 대해서 큰 상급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즉 공력을 쌓아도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이렇게 공력을 쌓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보물의 경우, 즉 돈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여기 캐나다에서 살면서 은행 구좌 한두 개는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요즘은 여러분의 그 은행 구좌 밸런스가 어떻게 됩니까? 제법 있습니까? 아니면 아이 목사님 그거 생각하기도 싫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무튼 여러분 은행에 여러분들 가서 withdraw 돈을 찾으려고 하면은 일단 구좌에 돈이 좀 들어가 있어야 내줍니다. 그게 당연하죠. 돈 들어가 있지 않으면 insufficient fund 뭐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저희 경우는 home equity of line of credit이 있습니다. 즉 돈이 없어도 그동안 쌓아놓은 크레딧, 신용이 있고 집을 담보로 있기 때문에 돈을 얻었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확실한 공력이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 돈을 내주는 겁니다. 영적 법칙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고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오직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땅에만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좀 쌓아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지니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각각 하나님은 그렇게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그건 있어요.
본인이 쌓아놓지 않았는데 부모가 생전에 모아두고 저축한 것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부모가 죽게 되면은 그 자녀가 그 부모의 유산을 받게 됩니다. 즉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공력을 많이 쌓아놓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그 예수님이 쌓아놓은 그 공력을 대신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공력을 인정해가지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은 그 요청을 들어주십니다. 고로 성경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권면합니다. 너 아무것도 없느냐? 누가 너한테 줄 사람도 없느냐? 베풀 사람도 없느냐? 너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느냐? 그래, 너 없지. 그러면 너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쌓아놓은 그 공력이 있다. 그것을 찾아 쓰라는 겁니다. 어떻게 찾아 쓰느냐? 예수님 이름으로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쌓아놓은, 예수님이 쌓아놓은 공력을 우리가 찾아 쓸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거 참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좀 더 가슴 벅차고 현실감 있게 설명해 볼까요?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외국 땅에서 인생이 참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솔직히 말은 못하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없어서 서름도 받고, 돈이 없어서 슬프고 괴롭고, 돈이 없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매달 매일 쓸 것은 계속 생기는데 돈이 없어요. 돈 달라고 하는데 없다, 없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어떻게, 인생이 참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돈이 없으니까 참 인생 살기가 빡빡합니다. 아유, 그래서 참 인생이 참 외국 땅에 와서 이렇게 험하게 사느라고 아이고 고생한다 스스로 생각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멀리서 이런 소식이 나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어떤 사람이 나에게 큰 유산을 남겨준다는 겁니다. 얼마일까요? 보니까 캐나다 달러로 3천만 불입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300억 원입니다. 와, 대박. 이게 꿈이냐 생시냐. 즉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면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대박 축복을 남겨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분명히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구하면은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이런 대박 남겨진 축복을 계속해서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전도할 때 그러죠. 예수님 믿고 복 받아요. 복은 얼어 죽을 하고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이 쌓아놓은 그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가 받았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리고 달라고 해보십시오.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준다는 겁니다. 너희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예수님 이름으로 쌓아놓은 그것을 달라고 하는데 왜 안 주겠느냐? 하나님의 은행은 절대 부도가 안 난다고 하는 겁니다. 절대 도적이 끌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반드시 30배, 60배, 100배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고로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공들여 쌓아놓은 그 좋은 것을 그분의 이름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 좋은 것, 이미 쌓아놓은 것을 아낌없이 주시기를 기뻐하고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각자 하나님 앞에 풍성히 좀 받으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도 자신을 위해서 또 자기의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공력도 쌓아놓으십시오. 그래서 더 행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반드시 끝까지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쌓아놓은